믿거나 말거나 구탄입니다. 우리가 자가로 치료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처방약 먹기, 적절한 모발 영양제 먹기, 그리고 미녹시딜 발라주기 중에 오늘은 미녹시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본인들이 생산하는 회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한 10여 개 정도 미녹시딜을 생산하는 회사들이 있고요. 나머지 회사들은 OEM 방식으로 주문을 해서 미녹시딜 플러스 다른 성분들의 배합들이 좀 달라지게 하면서 회사마다 자기들의 미녹시딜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아마 한 60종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녹시딜을 쓰면 알러지가 되게 많이 생기죠. 피부가 가렵다든지 약간 불그스름한다든지 이런 정도 가지고는 미녹시딜을 체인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듯이 피부가 뒤집어졌다 또는 하얀 버섯이 피듯이 뾰루지들이 자꾸 생기게 되면 미녹시딜을 다른 회사 걸로 바꾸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꿔도 안 되면 나중에 폼 스타일, 거품 스타일의 미녹시딜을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용액 스타일의 미녹시딜을 쓰는데 가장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미녹시딜을 발라주게 되면 뿌리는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머리에 떡이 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침에 잘 안 바르려고 하고 저녁에도 발라놓고 보면 머리에 떡이 지고 벽에 묻는 것 같고 그래서 잘 바르지 않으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떤 제약회사에 그런 제안을 했었죠. 제가 물파스 형태로 만들어주면 좋겠다. 물파스 형태로 만들어주면 바르는데 좀 더 여유롭고 헤어라인이나 M자를 하신 분들은 훨씬 더 쉽게 바르고, 문제는 정수리에 발라야 하는 분들도 쉽게 바를 수가 있겠다 해서 물파스 형태로 제품이 출시된 곳이 있습니다. 제가 제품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처방을 내드리고 있고 아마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물파스형이냐? 머리를 한 가운데 가르마를 이렇게 쭉 탑니다. 그리고 물파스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르마를 따라서 이렇게 콕콕콕콕 찍으면서 뒤쪽으로 가게 되면 눌릴 때마다 미녹시딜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또 가르마를 하나 타서 쭉쭉쭉쭉쭉 발라주고, 왼쪽에 가르마를 타고 쭉쭉쭉쭉 바르고, 그리고 바로 빗질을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뿌리 쪽에만 묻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두피 전체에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두피에 세 줄 정도 앞으로 뒤로 해서 수평으로 세 줄 정도를 발라주면 그 안에 흡수될 때마다 주변으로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정도만 발라줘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물파스 형태의 미녹시딜이 있습니다. 그거를 써보면 아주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